시대의 고인돌에 우리 함께 살아.
죽겠어?
오늘은 고창 고인돌 마라톤 대회에 가고 있습니다.
고창 도착했습니다.
고창 고인돌 마라톤 대회 드디어 고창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저 뭐야? 저 도깨비들? 어?
안녕, 안녕하라.
안녕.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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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
이거 치킨 드세요. 따뜻해요.
치킨 먹어라, 치킨.
뭐야?
치킨, 치킨.
여기 파리.
아, 네, 가져왔어요. 당신은 누구세요?
날개 드세요, 날개.
이게 무거워서 잘 안 들렸구나.
몸 좀 괜찮아요, 이제?
응. 오늘 그래도 좀 아직
날개, 날개, 날개.
아, 영호야, 당신이 아닌 줄 알았대.
나도 금방 몰라봤잖아.
야, 너무 빼는 거 아니야?
어?
너무 빼는 거 아니야? 말하면서 자랑스러워서 그렇지 뭐. <laughs>
님들도 아주 즐겁게 움직이죠. 자, 즐거운 마음으로. 자, 하프 선생님 출발 선상으로 나와주세요. 박수, 박수. 기록집은 둥글게 말아줘야지 구겨지면 나중에 안 돼요. 둥글게 말아주세요. 둥글게. 자, 하프장 가자! 화이팅! 세 번 북이 다북이 끝나고 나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시고요. 자, 그러면 출발 준비되었습니까? 다 같이 자, 손을 한번 올려주세요. 아, 깍지를 끼고, 깍지를 끼고 저 창공을 향해서 스트레스 출발 장전 발사!
자, 출발 준비 됐습니까? 자, 그러면 손을 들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 1, 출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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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10km, 5km. 자, 우리 하프스님 잘 보시고 박수! 천천히, 천천히. 자, 6km, 6km.
와, 하프도 많이 뛴다.
자, 이제
많이 뛰네.
하프 스텝 2만 번, 2만 번.
왜 아까 안 가고?
화이팅, 화이팅! 난 10km. 어? 10km.
오늘 힘들 게 뭐가 있어? 아, 10km? 아, 오늘 아까 저기 강공주가 그러더라.
페메.
10km 애매하게 그랬다고. 아까 아직 몸 풀고 있던 뭐.
오늘 전주는 안 왔어?
정주?
전주.
몇 명 안 와? 몇 명 안 돼. 한 대여섯, 한 여섯, 일곱 명 되나?
그랬구나. 자, 잘 뛰고, 화이팅, 화이팅.
자, 10km 갑니다. 오늘 날씨가 춥습니까? 춥습니까? 자, 오늘 날씨 딱 뛰기 좋습니다. 딱 뛰기. 자, 11도가 가장 뛰기 좋다는데, 자, 운동화끈으로 시선을 모아주시고, 자, 운동화끈. 자, 묶어주세요. 잘 묶었습니까? 자, 칩 확인하시고, 칩에 손을 올리시라도 어깨 마사지 한번 해주세요. 마사지. 자, 부드럽게 어깨.
자, 어깨를 한번 마사지 좀 해주시고.
화이팅. 오늘 몇 분?
자, 이번에는 토닥토닥 토닥토닥.
오늘 몇 분이다? 어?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40분 초반. 오. 자, 잘 뛰고, 화이팅.
자, 먼저 스포츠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스포츠 마사지. 자, 부드럽게 어깨를 토닥토닥. 시원합니까? 자, 바로. 헤이, 헤이. 자, 바로. 바로, 바로. 4, 3, 2, 1, 출발! 천천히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자, 전방 주시, 전방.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자, 핑크핀 나오세요. 핑크핀.
가자. 페이스 유지. 4분 40초. 4분 35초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2등, 3등, 12.
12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아유, 땀을 흠뻑 적시면서 목 88번, 214번, 158번, 599번, 450번, 180번, 574번, 248번, 476. 하나, 둘, 둘. 자, 우리 형제는 용감했다. 아빠와 같이. 아네, 아이고야. 자, 5km를 걷더니 아빠와 같이. 자, 달려 들어왔습니다. 천천히 821번. 자, 군산. 자, 이동혁, 유민석, 네, 김영우, 박인수. 자, 화이팅! 170번. 자, 여자 선수. 화이팅! 아이고예! 의장님 들어오시고, 네. 자, 화이팅! 김정호 의장님 들어오셨습니다.
몇 분?
오, 우리, 야, 이 어린
49분인데?
어?
친구가 아빠 손을 잡고 화이팅!
49분이야.
아, 눈빛이 다르네.
49분.
초롱초롱.
오늘 어땠습니까?
아, 역시 훈련의 중요성을.
어? 아, 아,
아,
점수들 하세요.
초반에 호흡도 안 되고 몸이 무거워서.
아. 그러니까,
야, 우리
아, 너무 힘들었어.
몸이 안 풀렸어, 몸이.
자랑스러운 딸 163번 여기까지 통과해야 된다. 화이팅!
아, 어휴, 죄송합니다.
아,
875번, 519번. 자, 중간 그룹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10015
아, 일단, 시계로는 49분.
37번. 자, 10.
오늘 몇 분 뛰었어요?
자, 출구.
42분 때 온 것 같아.
오, 42분.
오, 잘 떴다.
오,
아, 고생하셨어요.
42분.
자, 698번.
잘 뛰었네. 고생하셨어요.
잘 뛰었네.
어? 고생하셨어요.
나 54분.
자, 5km 4위부터 광주 팀레이스.
54분. 잘 뛰었네.
자, 나오세요. 자, 2, 3위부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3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3단. 57, 57 꼭꼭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죽겠어!
화이팅! 야, 마지막에 오르막 있어가지고 완전 지약이다.
아, 진짜 최악이야.
아, 걔도 갔어?
걔들 퍼서 뒤에.
그래, 안 보이더라.
지금 터널 넘었을 거야.
그래? 왜 완전 벗어 그랬네?
걷더라고. 인대가 안 좋대.
오, 옛날 게 또 도졌나 본데?
아, 그러니까. 강공주 입장했어?
남자부 1위 안규섭 선수, 2위 이권희 선수, 3위 영석 선수.
화이팅, 화이팅!
400여 명이 출발해서 지금 240명 정도가 남았습니다. 자, 여자 32번, 남자 220번. 오늘 우리 선사시대의 우리 조상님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모습에 이거 딱 보더니 사이즈.
땡! 어등.